가끔 밍밍한 과자가 먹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. 색다른 간식으로 김부각 추천드립니다. 추가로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도 소개할게요. 맛을 보면요. 일단 바삭하고요. 아주 미묘한 짠맛과 단맛이 있어요. 기본적으로 간이 많이 되어 있지 않은 느낌이고요. 김의 향이 많이 느껴집니다. 맹맹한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간식이 될 거고요. 김을 약간 비리게 느끼시는 분들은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. 가성비 좋은 김부각을 찾는 팁을 하나 드릴게요. 수산물 시장에 있는 건어물 가게에 가보세요. 저는 큰 봉지에 15,000원 주고 샀습니다. 인터넷에서 사는 것보다 20% 정도 저렴한 것 같아요. 김부각을 더 맛있게 먹으려면 라면을 다 끓이고 나서요. 김부각을 몇 개 올려주세요. 맛있는 튀김 고명이 됩니다. 이게 은근히 잘 어울립니다. 단 국물이 탁해질 수도 있어요. 김부각을 더 맛있게 드셔보세요. 김부각은 별이 4개.